요거 딱 찍힐 때까지만 딱 찍어야겠다. 자, 합성함수. <clears throat> 자, 합성함수라 하면 우리가 이제 함수를 x에서 y로 이렇게 대응을 이렇게 시켰잖아. 그래서 x에서 y로 대응을 시켰을 때, 자, x를 뭐라 그랬어? x를 정의역, y가 공역.
정의역. 공역. 치역. 공역.
그 중에 화살표 받은 애들이 치역이야.
치역.
그럼 이제 결과가 이렇게 하나 나왔어. 이게 얘를 그냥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이제 한 거, 이제 에프엑스라고 해. 그래서 얘가 대응을 해서 하나씩의 결과물들이 다 나왔잖아. 그럼 이 결과물들이 나왔는데 그러면은 얘네들을 한 번 더 가자 이거야. 더 가자. 얘네들이 이제 여기서 함수를 한 번 더 가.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가자고 이렇게. 한 번 더 가면 자, 얘가 정의역이었지. 어? 정의역이었고 요 화살표 받은 애들이 뭐였어?
치역.
치역이었지. 자, 치역이었는데 얘네가 이제 한 번 더 가재. 한 번 더 가재. 그럼 얘가 다시 뭐로 바뀌는 거야?
정의역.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얘네가 정의역이야 다시. 어? 얘네가 정의역이야. 그래서 정의역이고 여기에 이제 또 각각 대응을 하자 이거야. 대응을 해서 얘가 나온 결과가 이제 얘가 뭐다?
치역.
치역. 해서 얘가 최종에 이제 치역이 되자. 그 합성함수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한 번 같은 거 가고 한 번 더 가자. 어? 해서 얘를 지엑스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이제 F가 한 번 가고 G가 한 번 가고 이렇게 한 거야. 그래서 그러면은 G의 여기가 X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요게 요게 정의역으로 바뀐 거지? 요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X 대신에 요게 함수값이 요게 얘네들이 Y라는 건 에프엑스 값 아니냐? 에프엑스 값? 에프엑스가 X로 바뀐 거지? 그래서 요렇게 가는 거를 G의 X 대신에 에프엑스를 이렇게 집어넣자 해서 요렇게 집어넣자 한 게 이제 이게 합성함수라고 한다. 그냥 이거야. 그냥 한 번 같은 거를 한 번 더 거쳐가자. 어? 그래서 얘가 요 x가 치역인데 들어가는 순간 다시 정의역으로 바뀐다. 어? 그래서 g의 에프엑스 이렇게 가자. 그러면은 요거를 그냥 기호로 지에프 동그라미가 영어로 뭐라 하냐? 동그라미 서클 점은
정이요?
점, 점, 점 도트 해서 뭐 서클로 하든 얘기도 하고 도트라고 할 수도 하기도 하고 그래.
다
어, 이 동그라미를 자 해서 아무튼 G 합성함수 F의 X 하면 이렇게 써져 있으면 항상 요 뒤에 거 먼저 계산하고 어? 뒤에 거 먼저 계산하고 그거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G
G에다 집어넣어라. 그냥 이 얘기하는 거야. 합성함수를 하면 자 그러면은 만약에 F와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얘는 누구 먼저 하라는 거야? G를 먼저 하라는 얘기 아니야? 그제? G 먼저 하고 그 나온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F에다 집어넣어라.
F가 듣고 있다가 걸렸지?
자, 해서 F에 그냥 이렇게 된다는 게 얘기야. 그래서 합성함수는 항상 이렇게 써져 있으면, 이런 동그라미로 써져 있으면 뒤에 거 먼저 함수값 구하고 그거를 앞에 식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냥 이 얘기하는 거야. 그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함수, 합성함수는 그냥 차근차근 하나씩 집어넣는, 넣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하나씩 하나씩 그냥 집어넣는다. 어? 알겠습니까? 이제 그거만 잘 생각하면 돼. 그것만. 그래서 중요한 건 합성함수에서는 얘가 얘 맨 처음에 이렇게 나왔으면 얘는 지금 뭐야? x를 대입하면 치역인데 합성함수로 가는 순간 치역이 다시 치역이 아니라는 거. 그것만 잘 기억하면 돼. 어? 치역이 다시 정의역으로 해서 그 정의역을 가지고 함수를 다시 만들어라. 이제 요 얘기다 라는 거. 그, 그거만 기억하면 합성함수는 그냥 대입하는 거는 별거 아닐 거예요. 대입하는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합성함수의 그래프 해본 사람 아무도 없을까요? 너도 시경이 해, 너 해봤, 너 수학 해봤다며.
좀 기억이 안 나요.
나영아.
예? 아, 그거 이렇게 에프엑스, 지엑스 하는 거요?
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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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 어, 그 뭐 삼각형 있고 뭐 이렇게 많이 있는 거, 합성하는 거.
삼각형. 나 잘 못해요.
어, 그래. 너 책 왜 덮어?
합성함수 그래프 찾으려다 못 찾았어요.
아, 아, 그래프는 어차피 뒤에 나오니까 뭐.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얘가 여기 이제 그럼 보면은 여기 뒤에 넘, 이제 합성함수는 뒤에부터 대입한다는 것만 잘 기억하면 돼. 그래서 근데 이제 합성함수는 자, 이렇게 얘는 지금 누구부터 집어넣은 거야? F부터 집어넣은 거지. 얘는 G부터 집어넣은 거잖아. 그럼 얘와 얘가 서로 같을까? 얘가 결과가 같을까 다를까?
다르겠지. 물론 같은 경우도 존재할 수는 있지만 항상 같은 거는 아니다. 그래서 얘는 이게 이제 뭐야? 지에프 얘랑 얘가 서로 같지 않다. 결국 뭐야? 자리가 바뀐 거잖아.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를 않는다. 근데 F에 G에 H 만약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있으면 얘는 어차피 이제 요거 한 결과를 한 다음에 요거 집어넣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해보면 얘는 F와 G, H를 이렇게 하는 거나 어차피 이거는 지금 뭐 가로가 바뀌었잖아. 가로가 바뀐 걸 무슨 법칙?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은 근데 합성함수라 하면 어차피 가로가 여기 돼 있던 여기 돼 있던 대입은 맨 뒤에 거부터 어? 얘 대입해서 나온 결과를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은 결과를 얘 집어넣는 거야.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요거 두 개 먼저 하고 얘를 대입하나 얘 먼저 하고 얘에다 대입하나 결과는 같다. 그래서 합성함수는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지만 결합 법칙은 성립한다 라는 거. 교환, 결합 알지? 괄호가 바뀌는 게 결합이었어. 자, 그래 그 뒤에 넘겨와봐. 그 뒤에는 이제 합성함수 이제 연습하는 건데, 자, 여기에 근데 뭐 백삼십팔 페이지에 보니까 i라고 써졌어. i. 어? i라는 함수는 뭐냐면 i라는 게 써졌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다? 그냥 i라는 게 나오면 뭐냐? 그냥 이거는 항등함수를 의미하는 거야. 항등함수. i는 그냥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집어넣어도 결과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잖아. 그러니까 항등함수는 합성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그냥 i는 그냥 지워라. 그냥 그 얘기하는 거야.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제 그 얘기인데, 자, 그러면은 얘는 그냥 우리가 집어넣는 연습하는 거야. 민찬아. 합성함수는 그냥 집어넣는 거야. 자, 요 개념 꼭꼭 가봐. 자, 일 번에 자, 뭐 구하래? 지 삼 구하래지? 지 삼이 얼마야? 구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F에다 집어넣어라. 어, 그 순서에 맞춰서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알겠지? 응.